뭐야, 뭐,
아, 왜 안 들어와? 초대 받, 주는데 왜 안 와?
아니, 아니, 뭐 안 왔는데? 아, 왔구나.
초대 계속 보냈는데 안 와.
아니, 아니, 평복을 주고. 그럴 수 있지.
아, 챔피언 폭 좀 늘릴까? 내가 맨날 레이스만 하는 것 같은데?
아니, 너도 은연중 알고 있었잖아. 그게 아니면 할 수 없는 몸이 돼버린 것이지. 레이스로 걔 날먹하다가.
아니, 나는 근데 레이스가 사기라고 해서 시작한 게 아니라 그냥 뭐라 해야지? 그냥 약간 기본 캐릭 느낌? 약간 좀 막 든든한 캐릭.
아, 중이고. 아, 자기캐.
아까 레이스 원챔충이라서 뭐 딴 것도 해본다며.
아,
퓨즈가 쌤 퓨즈, 퓨즈 좋음.
일단 레이스 좀 해보고. <clears throat>
레전드. 퓨즈가 얼마나 좋은데.
야, 너는 페파스 이거 스킨은 너 그냥 그거 같아. 너의 뭐라 해야지?
뭐.
상징인 것 같아.
아, 근데 야, 나 이거, 이거 한정판 스킨이야, 이거. 아니, 한정판이라 끼고 있는데 보니.
아, 그런가? 한, 한정본 출신이었나 이거?
예, 예. 육백에 내렸나?
한 오백쯤에 내려도 되는데.
소수지.
왼쪽? 위인 거 같다.
어, 이거 뭐야, 싸워?
어, 뭐야. 싸운다.
싸, 싸운데 안 되고
우와!
지금 먹어주면, 어.
야!
뭐야 이거. 진짜 왜 이렇게 많아. Q 쓰면서? 아,
아, 진짜 총이!
내가 보여줄게.
너 살았어?
하나 남았지.
아니, 어떻게 살은 거야?
캡으로.
레이스였으면 이미 죽고 다 살아있었을 텐데.
아, 나는 이게 내가 죽으려고 하다가.
내 상자 쪽을 안 오던데.
응.
<laughs>
어떻게 대각 잡으려. 갔겠지. 이쯤 되면 갔겠지.
어, 바로 여기서 살려도 되겠는데? 저 앞에? 아니, 파밍을 하고 있어. 진짜 바로 살리면 되잖아.
응, 오마이.
아니, <laughs> 아니, 파밍을 하고 있네? 바로 코 박고?
아니, 아니, 그니까,
아니, 어차피, 아니, 어차피 근데 먹을 것도 없어, 나.
젤딱충들은 이거 근데 다 하지 않나?
그러니까 맛도 없어.
맛도 없어, 이제라.
아, 나, 와, 그냥 살려줘도 그냥, 그냥, 그냥 딱, 그냥 로아, 그냥 로아 때 원딜이야.
근데 무슨 내가 요리냐?
보면서,
와, 진짜 잘 쏘네?
악마 슈즈 파밍 중.
뭐야, 아직도 살아있어? 이거?
<laughs> 저거 뭐 하는 거야?
<laughs> 좀 발악을 하네.
<laughs>
<laughs> 뭐해, 뭐해. 아니, 총 쏴.
퓨즈가 쌤, 퓨즈, 퓨즈 좋은.
아니, 저거 뭐냐?
아, 레이스 뭐?
아, 아니, 아니, 못 쏘는 거야?
어?
아니, 못 쏘는 거야, 저거?
약간 콩알탄. 아니 왜 갑자기 죽으시나요?
아니, 근데 이거는 처음부터 총이 안 나와서.
응.
아니, 근데 헤드샷 박았는데 이거는 나 할 거 다 하지 않았나? 솔직히 바로 왔으면 이거 했다.
음, 총알이 없었다고 분명 말했.
개인주의네?
아니, 총알 놀린 게 총알 아닌가?
이기적이네?
아, 근데 여기 그냥 총이 안 나오나 봐. 총이 없어.
아니, 원래 잘 나오는데? 좀 심한 거야. 아까 좀 심했던 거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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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공 주는데?
어라?
아니, 총을 안 주는데?
어라?
아니, 총을 안 주잖아. 아니,
오, 에탄. 응, 내가 먹었어.
아이씨. 아니, 이 시절이야.
아, 그럼 나도 필요한데 나도 먹어야지.
양보를 안 해.
아, 저런 거 핑 찍어줘.
그러니까. 아, 이거 피,
아니, 저러 중요하, 저것도 중요하지.
어, 어.
어?
왜?
잠깐, 잠깐, 내가 올려줄게.
뭐야?
해미, 해미. 오, 대사지 캐리지네?
아, 무슨 애기도 아니고 맨날 떨어져.
아니, 아니, 떨어졌어. 여기가 얼음이어갖고.
아, 큰일 났다. 야, 디, 진호 디보션 된 거 같은데? 쟤 이제 영들이야.
보여줄게.
쟤 이제 영들 넣는다. 영들 넣고 죽어, 쟤.
보여줄게.
쟤 그 일 년 전에도 저랬어.
아, 근데 일 년 전에 잘 쐈어.
그때, 그때도 막 반동 잡을 수 있다고 하더니 반동 왜 이렇게 세? 반동 이거 왜 이렇게 세? 이러고 뒤졌잖아.
아, 그때 너프 됐잖아.
지금 버퍼 먹은 거 없는데? 바로?
니가 못 알아.
왔다.
딸피야, 얘. 핑스 좀?
응. 호라이즌 궁 내 거 아니야, 이거?
어, 뭐야. 아, 죽는다.
야!
풀었다, 풀었다.
이상해! 이상해!
아, 이거 잘 쏴. 얘네 뭐야?
또 도망치는 거야? 아, 들켰다.
나 나갈게.
아, 피니시한다.
아니, 잘렸잖아, 니가.
야, 진호 나가자, 그냥.
어,
이 새끼들 핵이야. 아니, 그래플 쏘면서 총 쏘는데 다 맞아. 거짓말 치고. 갈렸어, 그냥.
나가 뭔데? 아까,
아, 어?
왜?
아니, 딜량이 거의 내가.
에,
배열도 없었어.
너무 없었어.
오케이, 솔켜듯이 해야겠다.
바로 직답 못.
<laughs>
딜딱충 특. 딜량 하나로 뭐.
아, 근데 방금은 그 잘린 사람 탓이 크지 않나?
어머나 안 한 탓이 크지 않아.
응, 엄호하고 있었어.
근데 왜 죽어? 걸려켜? 아니, 솔직히 말해. 아니, 솔직히.
바로, 바로 딱밤.
아니, 맞잖아, 솔직히. 페퍼, 여기서 페퍼만큼 괜찮게 생긴 애가 있어?
아, 근데 다른 애들이랑 상대적으로 비교했을 때는 페파가 잘생기긴 했지.
어. 아니, 다른 애들은 거의 유사 인류인데, 생기기.
그냥 가불기 써버리네. 그렇게 말하면 <laughs>
아니, 유사, 유사 인류보다 그래도 낫잖아.
그렇게 말하면 해. 뭐라 할 수가 없네.
에탄 온.
아니, 너는 맨날 에탄만 쓰냐?
에탄이 낭만 있잖아.
다운.
나이스, 한 명 다운.
끝. 치 아니라 딴 팀인데? 이거든? 아, 씨발. 야, 좋댔다. 양각이다.
아, 까비.
뭐야, 소고기 뭐야?
양각이야, 양각이야, 이거.
까비. 뭘 뭐 열심히 고민하고 있냐? <laughs> 뭘 고민하고 있어?
어? 아니, 뭐, 아니, 아니 뭐, 템 빼고 있었어.
<laughs> 나 귀엽네.
아니, 아니, 템 빼고 있었어.
열심히 씨발 고민하고 있는데 계속.
아니, 아니, 창고 꽉 차갖고.
<laughs> 고스팅.
소리.
야! 났어. 이거 뭔데? 이거 뭐 이렇게 깔아.
그래.
아! 아, 제발 얘 딸피야! 나이스.
컷.
아니, 한 번 더 했어, 한 번 더 했어.
어.
얘 보여주길 바란다. 믿고 있다.
내가 잡을게. 잡았어.
나이스.
오케이.
질딱충 살려. 오케이.
아, 빨리 살려! 빨리 살려! <laughs> 아, 어나돌 수 있다고. 정신 바짝 차려야 된다고, 진호.
원래 질딱충, 어, 야, 진호 터보 차저, 여기.
괜찮아, 내가 괜찮아. 어? 어? 아, 나 잠깐 갔다 올게.
큰일 났다. <laughs> 아니.
레전드. 씨발, 존나 많네.
야, 너무 많아.
아, 뭐야, 밀, 밀는 거야, 마는 거야?
빠질게, 한번. 뭐야, 뭐야, 여기 원래.
아, 빼는 거야? 빼는 거야?
아, 나 피 좀 채우고, 피 좀 채우고.
어, 아니, 아니. 컷, 컷, 컷.
여기도 있다. 여기 위에도 있어.
오케이.
아, 씨발. 아, 살 수 있었는데.
뭐야, 죽었어?
어. 나이스, 나이스.
나, 야, 다 딸피야, 다 딸피, 다 딸피.
어, 뭐야?
해줘, 해줘, 해줘. 다 딸피야! 어디 갔어?
오케이. 가는 중, 가는 중. 어, 여기 뒤에 있어, 여기 뒤에 있어.
여기, 여기. 판다, 여기. 쉴드 셀이야. 아,
아, 다
아니,
딴 팀인가 보다.
딸피인데.
아니, 풀피인데?
아, 걔 다른 애잖아.
어, 좋아. 아니, 매필 문제가 많았네.
아, 진짜. 아니, 바로 밀면 됐는데. 어? 딜량이.
어? 아니, 아까 강추원이 그냥, 그냥, 먼저 그냥 한, 애들 도착도 안 해도 그냥 대작하려고.
딜딱충 마인드.
근데, 디보션으로 딜량 백밖에 못 넣을 정도면, 그냥.
아니, 아니, 디보션 아예 못 샀어. 치킨만 샀어.
그럼 왜 디보션을.